토끼 덫을 그러고 보니 아직 안 깔았네. 얘들아 좀 비켜줄래? 덫을 깔아야 되는데. 하나. 벌써 잡혔네. 내가 아까 확인했을 때 토끼굴이 일곱 개가 안 됐, 안 됐었던 것 같은데. 어떻게 일곱 개가 넘지? 아까 확인을 했는데 분명. 자, 풀을 뱉어라. Thank you. 어디지? 아, 이쪽, 이쪽이다. 첫 번째. 첫 번째 맥터스크. 무시하고 그냥 얘부터. 헉, 테무센터 바로 나왔어. 게이득. 자, 어린 것은 그냥 놔, 놔줍시다. 뭐 제가 무슨 잘못이 있다고. 아싸, 하나 바로 얻었고. 그러면 코스 타고 올라갑시다. 두 번째. 나중에 여기 돌 뜯으러 와야겠다. 아, 좀 멀리 도망가지 마봐, 진짜. 귀찮게 하지 말아줄래? 아, 추운데. 추운데 좀 귀찮게 하지 말아줄래? 불을 잠깐 지필게요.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.
오케이. 터스크랑 모자 얻었고. 이러면은 뭐 얻을 거 다 얻은 거 아니야? 워킹 케인 얻었고. 그러면 이게 두 번째 집 기점으로 위에 한 군데 더 여기 털고 여기 싹, 싹 다 뜯고 돌아갑시다. 이걸 집 먹어버릴까? 배고픈데. 지금 먹으면 맞겠네. 데모센터 씁시다. 예이. 너무 귀여워. 되게 잘 나가는 인싸 같아. 이렇게 입으니까. <laughs> 갑옷, 갑옷 벗기면 아마 귀여울걸요? 옷을 잘 입혀놔가지고. 짜잔. 내가 인싸라고. 춤이라도 추고 싶은데 춤추는 그걸 다운을 안 받아놔가지고. 오늘은 여기서 지내야겠다, 밤을. 주변에 뭐 나무라도 좀 하고. 나무가 지금 모자라던 참이니까. 이 모자가 그리고 발열, 아, 단열도 좀, 단열 기능이 좀 있어가지고 조금 버틸 거예요, 아마. <coughs> 나무까지는 어디 많았지? 지금 보니까 나무까지도 없는데. 아까, 아까 보셨듯이 우리가 지금 이게 없었지 않습니까? 돌이 없으니까 돌을 구하러 갔는데 grass가 없고 grass를 구하니까는 이제 나뭇가지가 없는 이 기이한 티키타카. 집에 가서 일단은 요거 만들고 워킹 케이크 만들고 이 위에 애 잡으면은 이거 하나만 더 줬으면 좋겠다. <laughs> 데모센터. 왜냐면 지금 뼈 구하는 게 너무 힘들어가지고 하운드를 괜히 less로 했나? 근데 혼자 하면은 투게더니까는 나중에 이게 너무 많이 와서 감당이 안 돼요, 하운드들이. 하운드로 아마 제일 많이 죽을 거예요, 아이러니하게. 거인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뭘 먹으면서 잡으면 되는데 하운드는 떼로 몰려오고 공격 속도도 너무 빠르기 때문에 약간 뭘 먹기 전에 내가 먼저 물려서 내 액션이 캔슬되고 그러다가 계속 물리고 물리고 <laughs> 물리기만 하다가 결국엔 죽는 거죠. 깨악하고. 보자. 겨울을 또 십삼 일이나 또 버텨야 되나. 여기 들렸다가 걸어가니까 너무 춥다. 근데 걸어가니까는 되게 빨리 추워져, 애가. 여기는 지금 용파리가 있는데 용파리를 겨울에 안 잡으면 잡기가 힘든데 다음 겨울까지 또 기다려야 돼요, 그러면. 근데 제가 지금 팬플룻도 없고 피에로기도 많이 못 만들어 놓은 현실이어서 피에로기, 만약에 저 돈스타브 용파리를 혼자 잡는다 쳤을 때 피에로기가 사십 개에서 제 컨트롤이면은 한 오륙십 개는 거뜬히 들어갈 거고 정신력 관리 때문에 육포도 필요할 <laughs> 거고 아무튼 그렇죠. 육포 한 서른 개에 피에로기 육십 개면 전 용파리 잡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아시겠죠? 용파리 잡는 걸 보고 싶으시거들랑 아무튼 참고하시길. 모자 바꿔 쓰고. 내 모자 어딨어? 찾는데 한나절이다. 위에 한 군데 더 있어요. 여기 요놈들 지금 막 돌아오는 길이네. 얘 먼저 잡고 어쩔 수 없다. 에이, 귀찮아. 넌 잡히면 죽었다. 나를 몇 대나 때린 거니 대체. 이 망할 놈. 이리 와! 몸집은 통통하게 살이 잘 올랐군. 헉, 모자를 준다고? 너를 용서한다. 착한 놈. 내가 말한 대로 됐어. 테머센터 하나만 더 줬으면 좋겠다 그랬는데. 그리고 그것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. 이쪽으로 오겠구나. 요거, 요거 싹 다 캐, 캐, 캐 갑시다. 이거를 캐고, 이것도 캐고. <coughs> 얘들 오기 전에 다 캘 수 있을까? 도착해도 별로 상관은 없긴 한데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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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언젠가는 굶지마 생방을 한다면, 지금은 물론 다 녹방이지만 생방을 한다면 시참도 할 수 있지 않을까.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으신 <coughs> 서버에 제가 들어가는 거죠. 들어가서 한 수 배우고 오는 겁니다. 뭐 이거는 어떻게 꾸미는 거고, 저거는 어떻게 설치를 하는 거고, 이 보스는 어떻게 잡는 거고, 그런 경험을 하고 나오는 거죠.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지금 실력으로는 조금 한계가 있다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한 수 배우면 또 달라지지 않을까. 두더지가 내 얼음을 노려 자꾸. 이거를 캐고 나면 겨울은 진짜 일할 게 너무 많다. 또 좀 있으면 또 순식간에 봄이고. 겨울은 또 단점이 이게 안 보이죠. 길이 안 보여가지고. 우리 집이 이쪽 방향인가? 맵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방향이 맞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지금 당장 여름 거인 생각할 게 아니라 겨울 거인 잡을 생각부터 해야 되네. 겨울 거인 대비를 해가지고 음식을 또 만들어놔야 되는데 겨울 거인은 체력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가지고 그거 좋게 금방 잡을 텐데 <clears throat> 정신력 드레인이 너무 심해서. 네 마리밖에 안 나왔지? 원래 더 많이 나와야 되는데.
작은 고기들을 오늘부터 좀 모읍시다. 모아서라도 이걸 뭘 어떻게 해, 하긴 해야지. 워킹 케인 금이 모자란 매직. 와, 돌겠다. 어쩐지 아까 내려오는데 그 금 섞인 돌을 봤는데 그걸 너무 캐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왜 이렇게 캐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금이 한 개밖에 없네. 와, 진짜. 일억이냐? 해도 해도 너무하네. <clears throat> 하운투스. 지금 네 군데가 전부 다 젠되는 시기가 달라가지고 여기 여기는 삼 일 뒤인가? 삼 일마다 젠이었나? 젠 걸, 젠 될 거고 여기하고 여기는 또, 또 하루 늦게 젠되고 여기는 또 이틀 늦게 젠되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피에로기를 조금 만들었으면 싶은데 아, 이거 참 곤란하게 되었네. 아홉 개, 아홉 개. 채소, 채소. 아, 과일 넣으면 안 된다, 참. 베리 넣으면 안 돼. 얼음 넣어야겠다. <coughs> 아홉 개라도 좀 만들어 둡시다. 헉, 그냥 먹었네. 미친. 정신 차리자, 정신. 냉장고 닫고.